안녕하세요. 박여사입니다. 얼마 전에 친구가 주차 위반이라며 QR코드가 찍힌 이상한 딱지를 받고 무심코 찍었다가 큰일 날 뻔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1,000만 원 날렸다는 뉴스까지 나오는 걸 보니 이건 정말 모두가 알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는 가장 안전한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바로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를 이용하는 겁니다. 앱으로 바로 찍지 말고 카메라로 비춰만 보면 이렇게 주소가 미리 보이죠? 주소가 이상하면 절대 누르지 마세요. 저는 보통 이렇게 확인합니다. 그런데 주소를 봐도 긴가민가하고 그래도 불안한 분들이 아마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요즘 워낙 광고 앱도 많아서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고요. 그래서 나는 정말 확신이 없을 때만 쓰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가로 딱 하나만 더 알아봤습니다. 이건 물론 광고는 아니고요. 싹다잡아라는 앱인데 이걸로 비추면 위험한 주소는 아예 이렇게 위험하다고 경고창을 띄우고 바로 막아주더라고요. 예방법도 중요하지만 혹시 실수로 눌렀을 때 응급처치는 지난번에 스미싱 영상과 같으니 꼭 기억해두세요. 바로 비행기 모드로 인터넷부터 끊고 국번 없이 118과 112에 전화해서 상담받기 잊지 마세요. 가장 좋은 건 기본 카메라로 확인하는 습관. 그래도 불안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 방법 꼭 기억해서 소중한 내 돈을 지키세요. 이 영상 주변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시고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 도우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